자, 그럼 먼저 우리 경제 뉴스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권순우 취재팀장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삼프로TV 권순우 취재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뉴욕 증시 마감 상황부터 살펴보면요. 다우존스는 0.13% 하락했고요. 나스닥은 0.6% 상승하고 S&P 500은 0.39% 올랐습니다. 뭐 특별한 변화가 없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파월 의장이 금리를 그렇게 뭐 빠르게 인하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뭔가 좀 시장에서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다소 누그러지는 분위기입니다.
음.
뭐 그러면서 이제 파월 의장을 좀 이렇게 좀 왜 저래 하는 얘기들도 좀 나오긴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트럼프가 그렇게 싫어? 뭐 이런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음.
그 전에 막 인하할 것처럼 그러다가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고 나니까 갑자기 이제 금리 인하 서두를 필요 없다.
네. 예.
뭐 그러고 나오니까 예전에 파월 의장과 트럼프 대통령은 좀 악연이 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얘기가 좀 나왔었고, 파월 의장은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정치랑 연결해서 생각하지 마라. 아직 트럼프 행정부 뭐 시작도 안 하지 않았냐.
음.
뭐 이런 반응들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게 뭐 별로 이렇게 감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은 게, 트럼프 트레이딩으로 이제 미국 달러가 워낙 강해지고 금리도 오르고 하니까 거기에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까지 더해지면서 뭐 이 상황들을 보면은 금리 인하를 그렇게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는 파월 의장의 이야기는
네.
네.
특별히 이상할 건 없습니다.
네.
다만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그 좀 특이한 사람이 좀 나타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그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가 좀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근데 그거보다는 지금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이번 주에 있잖아요.
네.
이번 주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예, 이번,
21일이기 때문에 아마 내일 발표일 거고 우리 시간으로는 내일 모레 아침에 아마 확인할 수 있겠죠.
예.
네.
근데 그러고 있는데 그 블랙웰의 발열 문제에 대한 이야기가 엊그젠가 좀 나왔었던 것 같은데, 디인포메이션에서 그 블랙웰의 72 NLV, NVL 이 그 서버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음. 음.
72장 들어가 있는 거, 그거 겁나 비쌀 거예요.
네네.
한 장에
그러니까요. 예.
그 5천만 원짜리가
72개가 들어간 거죠?
72장 들어가는 거니까
예.
네.
엄청나게 비쌀 겁니다. 근데 그게 그 하나하나의 그 반도체도 엄청나게 그 컴퓨팅 파워가 강한데 그거를 72장을 연결하다 보니까 발열 잡는 게 쉽지 않아 보입니다. 뭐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얘기 좀 하면서 조금 뭐 처음에 좀 많이 빠졌어요. 한 3% 정도 빠졌다가 한 1% 정도 선에서 좀 방어를 했고요.
음.
그리고 저기 그 테슬라 그 자율주행 관련한 얘기가 나오면서 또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네. 음.
그 테슬라는 진짜 확실히 끼가 있는 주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 테슬라에 그 뭐 지나치게 열광하시는 분들을 뭐 테슬람이라고 좀 약간 그 비하하기도 하잖아요.
예. 네.
네.
근데 그 테슬람들이 테슬람을 할 수 있는 그 근거는 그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혁신성이 결국은 한 방은 보여준다.
음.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 테마가 아니고 좀 이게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그 방향으로 꾸준하게 가고 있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다 보니까 좀
네.
음.
주가가 많이 떨어지더라도 결국은 그 펀더멘탈과 혁신으로 한 번씩 보여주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그러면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 테슬라가 받을 수 있는 인센티브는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일 크게 기대하는 건 아무래도 자율주행 규제를
음.
그렇겠죠.
좀 풀어주는 걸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이 좀 어제 그 자율주행 규제 완화 얘기가 나오면서 좀 주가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네.
네.
그러면 딱 그거 보면은 그 테슬라 주가 빠지면은 좀 얄미우니까 뭐 테슬라들 약간 비난하고 거봐라 그러다 이제 오히려 반대로 테슬라들이 거봐라.
<laughs> 그렇죠.
테맨을 외쳐야지
네.
음.
왜 믿지 못하는 자 먹지도 마라 뭐 이런
예.
간다 했제.
했지.
네.
그러면서
근데 테슬라 이렇게 자율주행에 대한 기대감을 오르니까 딱 반대급부로 나타나는 게
<clears throat>
네.
우버랑 리프트와 같은 그 공유 차량 있잖아요.
예.
그쪽은 또 바로 이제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아, 하락이고.
네.
네.
근데 뭐 자율주행이나 SDV 관련한 기술적인 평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진 않은데 뭘로 평가해도 이제 SDV와 자율주행 쪽에서는 테슬라가 가장 앞서 있는 건 맞습니다.
네.
음.
아.
근데 물론 그게 이제 그 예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나 회사 출근하면 걔가 나가서 택시 영업해갖고 돈 벌어오고 뭐 이런 시대는 좀 앞서간 거는 맞죠.
아. 네.
근데 거기서 자율주행 기능이 우리가 많이 보편화되질 않아서 그렇지 뭐 미국이나 그런 데서는 어지간한 데서는 운전 안 하고 다닙니다.
음. 네.
이거를 이제 운전 안 해도 된다 그러면은 책임을 자동차 회사가 져야 되니까 그런데 그 레벨, 그 중국 표현이긴 한데 레벨 2.9999999.
음. <laughs> 회사는 책임 안 진다.
음.
네, 3이 되면 회사가 책임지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나라에서도 좀 경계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네네네.
현대차에는 아직 레벨 2.9999 정도 수준은 안 나오니까요.
네.
그럼 첫 번째 뉴스로 자동차 얘기 바로 넘어가면은
예, 뉴스 이제 딱 시작하시기 전에, 저는 이제 이럴 때 참 보람을 느끼는데 말이죠.
네.
댓글에 우리 권 팀장님 좀 힘이 없어 보이신다고, 위CLC 하루엔진 이뮨 부스터샷을 드시라, 이런 댓글들이 올라옵니다.
어. 네.
네, 확실히 광고한 보람이 있어요.
광고 천재의 <laughs> 효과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이제 다 각성이 된 거죠.
<laughs>
예. 맨 처음에는 계속 우리가 이제 세뇌를 시켜 버리니까 이제 각성이 됐어. 이제 힘들 때는 이뮨 부스터샷 먹어야 된다.
아, 힘날 때는 아.
약간 좀 배고픈 것 같다? 바로 백년화편 들어가야 되고.
아.
예, 위가 조금 예전만 못하다 싶을 때는 그 보령,
국물도감도 먹고
예.
뭡니까?
그거는 매일 먹고 있습니다.
위엠포스지.
위엠포스지.
네.
어.
예, 그런 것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시나 봐요.
자연스럽게 <laughs> 그러네요.
예, 참 고맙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뉴스, 마치 이뮨 부스터샷 먹은 것처럼 한번 가볼까요?
네, 다시 한번 텐션을 올려보겠습니다.
네.
예. 그 트럼프, 그러니까 요즘에 시장의 관심사가 뭐가 있냐면은 삼성전자는 그렇다 치자.
네.
삼성전자는 좀 이제 빌드업이 좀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연말 인사와 이제 그 다음 스테이지를 어떻게 준비하는지를 보자가 있고,
음.
네.
음.
현대차도 지금 주가 많이 내려왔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20만 원이 살짝 깨져갖고 19만 9천 원 찍고서 어제 반등을 하긴 했어요.
음.
근데 여기서 현대차 투자하시는 분들이 고민은, 야, 트럼프 관세를 맞으면 현대차가 어느 정도 데미지를 입게 될까?
네.
요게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음. 네.
음.
근데 이게 그 현대차하고 이제 한국하고 일본이 좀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어제 노무라 증권에서 그 트럼프 당선인이 그 관세를 10%를 부과하게 될 경우 일본 자동차 회사들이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인가라는 분석
음.
네.
보고서를 냈습니다.
참고할 만하겠네요.
예. 그래서 해보니까 지금 자동차 관세가 2.5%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인이 그 공약으로 내세웠던 관세가 10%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스바루 같은 경우에는 연간 영업이익의 35%가 하락한다.
어.
이건 데미지가 좀 크죠.
크네요. 네.
스바루의 올해 4월부터 9월까지의 미국 자동차 판매가 31만 7천 대인데 그중에서 미국 생산 분량이 18만 대니까
네. 네.
네.
한 13만 대 정도가 수출이 되고 있다라고
음.
네.
가정했을 때 영업이익이 35% 하락한다라고 전망을 했어요.
네.
그리고 마쓰다 같은 경우는 33%, 미쓰비시 같은 경우는 21% 이 정도가 됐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는 미국 생산 비중이 얼마가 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네.
근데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북미 생산 비율이 좀 높다 보니까 영업이익은 5%포인트 정도가 줄어들 거다.
음.
네.
그리고 혼다는 영향이 없을 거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여기서 이제 또 하나의 변수는 그 미국 생산 말고 그 USMCA, 그 캐나다나 멕시코, 특히 멕시코, 예,
네. 멕시 네. 멕시코.
음.
멕시코에서 수입품의 관세를 많이 올리게 되면 도요타, 혼다, 닛산도 멕시코 생산량은 적지 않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좀 데미지를 좀 입을 수 있다라는 거고,
음.
음.
그리고 이제 관세라는 거는 특정 회사한테 영향을 미치는 거라기보다는 전반적인 자동차 가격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의 자동차 수요를 감소시킬 수 있다.
네.
요게 노무라 증권의 뭐 계획입니다. 근데 반면에 일본은 전기차 쪽에서는 좀 뒤처져 있기 때문에
네.
음흠.
이 전기차 쪽의 보조금을 좀 줄이게 되면 그 일본 자동차 회사들한테는 어차피 전기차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영향 없다.
큰 데미지 없다?
좀 영향을 덜 받을 수 있다.
네.
요렇게 좀 그 노무라 증권이 분석을 했습니다.
어.
음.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국내 증권사를 기준으로 해서 그럼 현대차와 기아에 미칠 영향에 대한 분석 보고서를 좀 찾아봤어요.
네.
네.
근데 한화증권의 보고서인데 여기서 하는 얘기가 처음에 무역확장법 232조에 따라 트럼프 1기 때 25% 관세를 적용하는 방안이 논의가 됐었대요.
음.
네.
근데 그러다가 좀 이렇게 막 말만 좀 나오다가 정권이 교체가 되는 바람에 관세 부과가 안 됐는데, 그게 지금 우리는 FTA에 따라서 제로 관세를 율을 적용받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그 10%가 적용을 받게 되면은 좀 이게 꽤 사이즈는 만만치 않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 대미 수출에서 자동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30%나 됩니다.
와, 네.
자동차 수출이 꽤 돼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우리가 지금 대미 수출 비중은 연간 판매량 187만 대인데
네.
거기서 미국 공장에서 생산하는 분량이 72만 대다.
많다. 많네요.
예, 꽤 많은 거예요.
네.
음.
그러면 한 115만 대 정도가 영향을 받게 된다라는 건데, 이게 그 보편관세 적용을 하게 되면 비중은 15.8% 정도가 적용을 받게 될 거고,
네. 네.
네.
그래서 미치는 영향은 근데 이래저래 계산을 해보면은 이익이 2.3%포인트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음흠.
근데
2.3%포인트면 그렇게까지 데미지가 크다고 보진 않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미국의 공장을 또 메가플랜트를 짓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공장을 증설을 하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1.7% 내외로 적용을 받게 될 거고,
음흠.
음.
장기적으로는 1%포인트 이내로 축소하게 될 거다. 이게 왜 장기적인 거랑 좀 다르냐면, 그 메타플랜트가 풀 가동할 경우에 이제 가동률을 더 끌어올리려면은 그 ramp-up 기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들을 감안을 하게 되면은 1%포인트 이내로 축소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서 관세의 영향을 뭐 안 받진 않겠지만,
음. 네.
음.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나라 자동차 회사들에 비해서 더 받을 것인가 라고 봤을 때는 그렇진 않을 거라는 거예요.
음. 음.
네.
왜냐하면 미국 생산을 좀 하고 있으니까요.
네.
근데 거기서 기아 같은 경우는 그 멕시코 공장에 또 관세를 적용받을 경우에 데미지가 좀 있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기아가 미국에서 87만 대를 파는데 미국 공장이 36만 대, 멕시코 공장이 33만 대라는 겁니다.
네. 어. 네.
그러니까 여기는 미국이랑 멕시코 더하면은 국내에서 만들어 넘어가는 물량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그러네.
근데 미국 공장 비중은 36만 대니까 뭐 꽤 되는데 멕시코 비중이 높은 겁니다.
예.
네.
그래서 멕시코의 관세를 세게, 그러니까 미국 공장은 어차피 관세 안 맞으니까
아, 그렇죠. 네.
음.
멕시코가 중요한데, 현대차는 멕시코 공장 비중이 거의 없고 기아는 멕시코 공장 비중이 좀 있다
네.
네.
어.
라고 해서 멕시코의 관세도 중요하다라고 얘기는 해요. 근데 그러면서 전제가 또 뭐가 있냐면, 미국의 빅3의 멕시코 생산량이 155만 대인데
음.
음.
네.
그중에 80만 대가 80%가 역외로 수출되고 대부분은 미국으로 간다.
음.
80%가 역외 수출이요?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그렇죠,
그 멕시코에서 바깥으로? 네네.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미국의 빅3가 훨씬 더 세게 맞을 것이다.
음.
함부로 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멕시코에다 관세를 때리면 기아가 데미지를 입는 건 맞는데 그거보다는 빅3가 더 세게 맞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셈법이 좀 복잡하다 보니까 자동차 회사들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좀 투자 심리가 좀 이렇게 심기가 불편해요.
네. 네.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다. 근데 뭐가 되더라도 맞으면 같이 맞는
음.
음.
측면들이 좀 강해서 그러니까 전반적인 수요 둔화에 대한 우려를 좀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음.
음.
그나마라도 이제 테슬라는 뭐 다른 데보다는 미국 공장이 좀 많기 때문에
네.
네.
좀 상대적으로 덜 얘기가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난 걱정되는 게, 미국 이랬을 때 이제 안에서 여론이 좋아갖고, 아, 역시 트럼프, 역시 미국으로 공장 옮기는 데는 트럼프 좋지, 이러니까 일자리 늘어나지, 이제 요런 여론이 혹시 형성이 되면 어쩔 수 없이 또 자동차 공장들이 앞으로도 더 그럴 거라 생각하고 또 공장 짓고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또 정권 바뀌어서 또 그게 또 사라지면 애써 어마어마한 돈 들여갖고 공장 짓고 그거 돌리고 엄청 고비용을 또 감당하고 있는데 오히려 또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또 이 자동차 기업들, 우리 자동차 뭐 현대기아차나 뭐 이런 데가 올까 봐
음.
예.
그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업들 요새 좀 물어보면은, 제가 어제 또 비속어를 써갖고 오늘도 써도 됩니까?
음. 살짝.
살짝 환장하는 거죠.
아, 그 정도 괜찮죠.
예.
네.
한 번 할 때는
음.
네.
갔어요.
음.
음.
그러니까 미국에 보조금 주면 간다 그러면 가기 싫지만 바꾸려고 갔어요. 근데 정권 바뀌었다고 해서 안 준대.
음.
안 줄 것처럼 막 얘기를 해요.
네.
네.
근데 지금 또 그럼 안 받고 들어올래 그러는 걸 관세 때려서 들어오래. 그럼 여기에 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되니까 여기서 좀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게 다른 나라 정부잖아요.
음.
미국 정부가.
네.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그냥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법도 아닌데.
음.
네.
그렇죠.
그럼 여기서 우리나라가 좀, 우리나라도 나라잖아요.
네.
그럼 협상을 해야죠.
음. 그쵸.
어떻게 협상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기업들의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협상을 해야 되는 거고,
음.
네.
거기에서 뭘 주고 뭘 받을지에 대한 것들을 이제 얘기를 나눠야 되는 거고, 만약에 우리나라 정부가 법을 이렇게 맘대로 바꿔갖고 다른 나라 기업한테 직접적인 데미지를 주잖아요. 저희 바로 소송 걸려요.
음.
그쵸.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그렇게까지 무조건 미국에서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할 필요는 없어요.
네.
네네네네.
근데 다만 이제 어떤 식으로 협상을 할지가 중요한 거고, 저는 이게 되게 다양한 뉴스 몇 개 연결해서도 준비를 했는데, 노스볼트 지금 파산 위기라고 파이낸셜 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노스볼트요? 그 유럽의 저기 배터리 회사.
음.
예, 유럽의 배터리 회사인데 여기는 그냥 유럽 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유럽에 있는 애들이 다 노스볼트에 투자하고 유럽 정부가 다 투자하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배터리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기대되는 그러니까 한국, 중국, 일본을 제외하고 유일하게 배터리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던 회사가 노스볼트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지금 여기 그 파이낸셜 타임즈 보도가 보니까 여기가 지금 생산량이 설비 용량의 1% 미만이다.
아휴, 1%요.
예, 수율 1%.
와.
<laughs> 아, 생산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이게 예.
그 기술력이 그렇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주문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겠죠.
아니요, 주문은 이미 들어와 있는데 예,
네.
주문 들어와 있어요?
폭스바겐, 뭐 BMW 이런 데는 3조 원 구매 계약했고 폭스바겐은 전 차종의 자동 배터리를 이걸로 다 바꾸겠다고 했었으니까요.
예.
못 만드는 거죠.
못 만드는 거예요?
예, 예.
야.
그리고 요런 상황이 좀 이어지고 있고 그런 가운데 LG에너지 솔루션은 뭐 물량이 크진 않겠지만 그 자율주행 로봇 기반 모빌리티 플랫폼 기업 베어 로보틱스의 원통형 배터리를 공급한다.
네. 음.
그러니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물량이 크거나 지금 당장 이게 올라가거나 그건 아닌데 지금 배터리 chasm의 어떤 양상들이 좀 점점 점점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네. 네.
그 잘 하던 애도 힘든데 잘 못하던 노스볼트가 갑자기 부활해서 경쟁자로 올라올 리는 없잖아요.
음.
네.
네네.
근데 훨씬 더 야무지게 예전에는 자동차 회사 막 거기다 하나에다 막 몰빵하고 막 수백조 나온다 뭐 그냥 말만 하면 조단위 얘기하다가 그럼 지금은 이렇게 이게 진짜 로봇에도 배터리 쓰잖아요.
음. 네.
그런 부분 하나하나 하나가 좀 정비가 되면서 2차로 다시 이제 그 전기화가 되는 그런 국면에서는 진짜 실력 있는 데와 없는 데가 구분이 될 거다.
음.
이쪽에서도 뭔가 말 그대로의 구조조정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식까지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뉴스는 어제 무슨 지라시 같은 데서 엄청 또 얘기가 많이 오갔던 것 같은데.
찌라시라 그러면 비속어고 지라시라 그러면 표준어입니까?
<laughs> 아, 지라시 이제 지금은 라디오 시대.
아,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와,
이야.
네, 그래서 좀 그런
아.
야,
루머 같은 게 좀 있었다고.
이것도 위험한데? 거기서 롯데의 루머를 퍼뜨렸다고.
아, 그거 이미 다
아, 왜?
<laughs> 네네.
이미 나와가지고 그 원래 어제 전화할까 하다가 좀 확인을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안 했어요.
네. 네.
이게 주말 사이에 롯데그룹이 제2의 대우그룹이 된다, 뭐 유동성 위기에 처했다라고 좀 루머가 돌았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니까 그냥 제가 보기에는 좀 신뢰도가 좀 떨어지는
음.
네.
내용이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좀 어제 아침에는 안 전해드렸는데 그 주가가 어제 많이 빠졌습니다.
음.
음.
네.
일단 롯데그룹에서는 전면 사실 완전 무근으로 나왔고요.
네.
그 내용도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신빙성이 높지 않아요.
음.
그리고 이게 뭐 롯데케미칼이 이제 10% 넘게 어제 하락을 했고요.
음.
롯데지주가 6.59%, 롯데쇼핑도 6.6%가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왜 이 어제의 그 루머가 영향을 좀 미쳤었냐면은 그 내용들을 보는 약간 그 좀 롯데그룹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 저거 뭐 말이 안 되지.
음. 네.
음.
뭐 그렇게 생각들은 했어요.
음.
근데 왜 고민을 좀 했었냐면은 힘들긴 힘드니까.
네.
힘들긴 힘든데 힘든 상황에서 이런 루머 돌면은 좀 시장에서의 반응이 차가워질 수 있다라는 걱정들을 좀 했었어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여기가 롯데그룹의 간판 계열사 세 곳이라고 하면 지주, 호텔 롯데, 롯데케미칼 요런 데잖아요.
네.
음.
여기에 차입금이지만 35조 원 정도로 지난해에 비해서 거의 1조 9천억 정도가 좀 늘었어요. 그러면서 계열사, 뭐 간판 기업들의 계열사가 2022년 말 25조 원에서 지금 올해 9월 말 35조 원으로 거의 10조 원 가까이가 늘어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것들을 좀 많이 부채가 늘어난 부분들에 대한 우려를 하는 거예요.
음흠.
근데 이게 부채가 늘어난 부분들이 우리나라 기업들 상당수가 이때 부채가 많이 늘었습니다.
시점이 언제쯤인데요?
2022년에서 올해 9월.
아, 네네.
음.
그러니까 그때가 21년, 22년 그때 23년 그때를 거치면서 신규 투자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네.
근데 원래 우리가 주식도 고점에 물리면 그 데미지 회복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그럼 롯데는 뭐 했냐? 뭐 일진머티리얼즈 동박 회사를 2조 7천억 주고 샀고요.
음. 네.
뭐 미니스톱이라든지 한샘, 중고나라 이런 거 이렇게 인수를 많이 했습니다.
네.
중고나라?
음.
예, 예.
아, 그 롯데 거예요?
예, 예.
음.
오.
커뮤니티였던 거를 커뮤니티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어쨌든 플랫폼이죠.
예, 플랫폼. 네네.
네네네네네.
이게 롯데온 같은 경우도 플랫폼이잖아요.
예.
이커머스잖아요.
예.
근데 이커머스 회사들이 그 중고거래 사이트들을 많이, 그 중고거래 플랫폼들에 대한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네.
음.
예를 들면 네이버 같은 경우도 포시마크, 거기도 뭐 사실
포시마크 했었죠.
음.
중고나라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이제 좀 투자를 하다가, 그러니까 이거는 현대차 같은 경우도 뭐 이것저것 뭐 리막을 비롯해서 뭐 카누 뭐 해갖고 뭐 엄청 투자 많이 했었어요.
네, 네네.
네.
뭐 SK도 다들 아시다시피 엄청 많이 했었고, 요런 과정에서 이제 좀 한 단계 내려가서 조정이 좀 필요한 상황인 건 맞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거는 뭐 그런 뭐 전반적인 상황에 대한 얘기를 드리는 거고, 롯데에 대해서 좀 걱정하시는 부분들은 이제 화학 부문이
음.
네.
그 구조적으로 많이 어렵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어서 제가 이번 주 목요일 날 in-depth로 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어.
이번에 3분기까지 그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의 그 영업이익은 155조 6,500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64%가 증가했습니다.
음흠.
네.
올해 3분기까지.
네.
근데 거기서 3분기만 살펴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3분기까지 늘어나게 된 이유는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영향이 큽니다.
네.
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3분기까지 연결 영업이익이 600%가 증가를 했고요.
네.
한미반도체가 1000% 증가했고, SK하이닉스는 흑자 전환을 했는데, 그런 전기전자 업종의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2000%가 늘었습니다.
어.
음.
네.
올해 3분기까지.
예. 네.
근데 3분기만 놓고 보면 화학은 마이너스 40%입니다.
작년보다요?
예.
아.
그럼 작년은 뭐 엄청 벌었냐? 그것도 아닌데.
네.
음.
그리고 철강금속 업종 같은 경우 33%가 줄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또 뭐 상세하게 설명드리기에 좀 시간이 좀 부족한데 그 중국이라든지 중동이라든지 이런 데 화학 증설이 엄청나게 이루어지는 상황들이 좀
음.
음.
있었기 때문에
네.
네.
이게 단순히 경기가 좀 안 좋아서 그런가라고 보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유통은 뭐 3분기에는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구조적으로 좀 쉽지 않고 건설 쉽지 않고 화학 쉽지 않고 이런
네. 네.
음.
상황이다 보니까 롯데그룹에 대한 걱정들을 좀 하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루머가 돌았을 때 데미지를 좀 입지 않았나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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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 루머에 대해서는 사실 무근이다
음. 네.
음.
라는 소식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 좀 더 자세하게 해주실 거죠?
네.
예, 롯데 얘기만 하는 건 아니고요.
네. 네.
전반적인 화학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예.
네. 자, 그리고요.
세 번째 뉴스는 제일제당이 세계 1위인 그린바이오 사업을 매각 추진한다.
CJ.
어,
아, 하죠, 이거.
예, 근데 그 CJ라는 회사가 의외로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굉장히 공격적인 회사입니다.
네. 아, <laughs> 그쵸.
거기 가보면은 뭐
<laughs>
음.
진짜 뭐 최고, 최초, 뭐 최강 막 이런 거 봐서 최가 세 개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면 안 한다라는 게 오히려 사풍으로 있어요.
네.
음.
음.
그래갖고 거기가 의외로 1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네.
네.
그래갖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그 1위인 그 바이오 부문인데, 바이오 부문에서도 그 여기가 좀 표현을 좀 달리 쓰기는 해요.
네.
음.
이게 그린 바이오, 화이트 바이오, 레드 바이오 막 이렇게 이름을 좀 달리 쓰는데, 그린 바이오는 이제 이번에 매각하는 거는 그린 바이오입니다.
아, 네.
그린 바이오가 라이신, 트립토판 뭐 이런 거라 이름은 좀 낯서실 거예요. 그러니까 사료,
네.
아.
동물용 사료 뭐 이런 데 쓰는 아미노산 만드는 거거든요.
네.
여기가 글로벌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
어, 그래요?
여기가 사이즈가 만만치 않은 게 제일제당 전체 매출에서 23%를 차지하고 영업이익에서 30%를 차지합니다.
오.
어,
3분기까지 누적 매출이 3조 2천억, 영업이익이 2,800억입니다.
네.
이게
네.
음.
작은 사업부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러면 돈을 되게 못 버냐? 그렇지도 않아요. 전 세계에서 공장도 제일 많이 가지고 있고, 여기서 뭐 독일, 일본 사료용 아미노산 기업들은 거의 다 그 손을 뗐습니다.
어, 근데, 네.
근데 이제 CJ제일제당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력도 좋고 글로벌 판매량도 괜찮습니다.
네.
음.
그래서 또 심지어 미국에도 공장이 있어가지고 혹시 관세 전쟁이 또 벌어지게 된다면 거기서 또 가능성이 좀 있긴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팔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그 좀 잘 받을 수 있는 거죠, 가격을.
어, 네.
그래서 몸값이 한 6조 원 정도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네.
근데 제일제당 시가총액이 얼마죠?
<laughs>
제가 한번 찾아보고 있을 테니까 예, 말씀
예.
어.
계속 해주세요.
아니, 6조 원을 그러면 예를 들어 누가 살 수 있는 수준인 거예요, 이 정도면?
지금은 이제 사모펀드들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와, 제일제당 시가총액이 4조예요.
근데
그린바이오가 5, 6조라고요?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시가총액 한번 확인해보라 그런 겁니다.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와.
왜 안 돼요?
아, 이게
LG화학이 LG엔솔 가지고 있을 때 그때 시가총액이 80조였어요.
네. 아, 그쵸.
근데 LG엔솔만 100조였어요.
아, 아,
에휴.
한국에서 이런 일 자꾸 생기는 거는 뭐 오늘 시간 드릴 얘기는 아닌데,
아,
네네.
자꾸 지금 이게 이 그린바이오 사업이라는 게 세계 1위의 경쟁력도 괜찮은데 이거를 왜 매각하냐라고 본다면, 이 그린바이오 산업이 잘하긴 잘하는데 이 곡물가의 영향을 좀 많이 받고 이게 뭐 시장의 확장성이 엄청나게 빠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천수답 얘기가 좀 있어요.
아.
경기 좋을 때는 좀 벌다가 안 좋을 때는 좀 힘들다가 뭐 그래서 이게 미래 성장에 굉장히 좀 도움이 되냐라고 본다면 이걸 팔고 뭔가 큰 걸 사지 않겠냐라고
음,
네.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면서 이제 얘기 나오는 게 제2의 슈완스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슈완스는 그 만두 회사, 냉동식품 회사거든요.
네.
미국의 냉동식품 2위 회사인데 이거를 한 2조 넘게 주고 샀어요.
어,
네.
그러면서 그 CJ제일제당의 미국 식품 매출이 그때 당시에 3,600억이었는데 지난해 기준 4조 3,800억으로 늘었습니다.
네.
거의 10배가 넘죠.
10배 넘게.
야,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음,
CJ제일제당이 뭐 비비고 하면은 뭐 비비고 비빔밥 하다 잘 안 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네.
네,
미국 냉동식품 시장에서 피자로 슈완스, 만두로 비비고, 이게
네.
어,
꽤 공격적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번에 다시 그 이게 처음 시작했 뭐 미원 미풍 막 그런 미풍 경쟁하고 막 그때 그 미풍 있잖아요.
네.
네,
거기가 다 그 사료용 아미노산 라이신 뭐 이런 거 하는 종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그 뭐 4조 원대 매출과 영업 EBITDA 기준으로 한 5천억에서 9천억이니까 여기다가 뭐 EBITDA에다 6배 하면은 6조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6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건데, 저는 파는 것도 파는 거지만 와, 이거 팔아서 또 뭐 하려 그럴까.
음,
그러니까요.
네.
<laughs> 아,
근데 그러고 보면 CJ가 진짜 저희끼리도 얘기 많이 했는데 미리 한 것도 많고, 예, 잘한 것도 많고 한데 사실 그 평가를 잘 못 받는 것 같아요.
네, 어, 어,
예를 들어 이제 올리브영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올해가
압도적으로 1등이에요.
음,
네.
압도적으로 1등이고 벌써 25년 됐어요. 그리고 중간에 있었던 왓슨스, 롭스 다 없어졌잖아요.
음,
그거 다 누르고 이제 혼자 올라섰고, 그리고 저 최근에 이제 콘텐츠 관련된 것 좀 보고 있는데 케이콘 있잖아요. 그 글로벌 케이팝 그것도 2012년에 CJ ENM이 처음으로 했고, 그러니까 뭔가 앞서가고 <laughs> 잘하는데, 예, 공격적인데.
네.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뭐 베트남 가서 1위 극장 다 사고 터키 1위 극장 사고 막 그래서 물리고.
아, 그렇죠. 예, 극장 사오고, 예, 물리고.
잘 안 됐잖아요, 그거.
아니, 그러니까 물릴 때 물리더라도
예. <laughs> 먼저 하고 빨리 하고.
아, 시도는 좀 해본다 이거죠?
그러니까 시도를 되게 과감하게 한다고요.
어, 과감하게 하죠. 네, 맞아요. 아,
뭐 그런 게 근데 기업들은 좀 필요한 거 아닌가? 뭐 실패하다.
아니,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네. 하여튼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판다는 것보다 이거 가지고 뭐 하려고 그러지?
뭐 할까?
그 생각이 좀.
아, 그러게요.
아. 자, 하여튼 CJ가 굉장히 알짜 회사 지금 이제 매각을 알아보고 있다.
예, 예.
네. 그리고 저 댓글창에 뭐 HL 홀딩스가 뭐 문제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이 좀 있던.
만도?
예. 그 뭐 그게 좀 취재할 만한 부분이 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얘기가 좀 있길래 보고는 있었는데, 아, 만도에도 관심이 좀 있으시구나.
아, 보고는 계시고.
이게 그 자율주행 사업부 매각하는 뭐 이런 얘기들 좀 있어갖고 좀.
예. 관련해서 혹시 뭐 만약에 전해드릴 만한 내용이 있으면 뭐 저녁이든 내일이든 뭐 한번 또 우리 요청들이 좀 있었으니까요.
음,
네, 그렇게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권순우 팀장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삶의 격을 높이는 9가지 지혜를 함께 나눕니다. 위즈덤 칼리지 시즌 2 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